노래할 때 항상 떨리네.
괜찮아. 있잖아. 꼭 너에게는 보여줄게.
문자 소개하고 노래 들을게요.
어, 우리 옷 갈아입었어. 어.
어!
국가에 출 수 있지 않아요? 국가에? 국가에 쳐주실 거예요.
지금 진짜요?
아, 준비 중이에요?
어! <laughs>
어, 저희 이게 잠시만요. 이 페이지에 네, 에스에프 국가에 듣, 에스에프 나인 국가에 듣고 왔고요 하신 다음에 실시간 문자 잠깐 볼게요.
네.
그리고 실시간 문자 반응 문자 보시고 그 다음에 다시 미기훈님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아, 네.
아.
아, 네.
네, 감사합니다.
와. 저거 누구 춤 카피하신 거지? 아, 저 찬이 거다. 저, 저거.
아, 저희 지금
그리고 요거 할 때 먼저 해보실래요? 바로 삐지 드릴게요.
아, 네.
그리고 빨간 불 들어오면 하시면 돼요.
네.
찬이 거다, 저거.
어, 깔끔하다, 춤선이.
어.
<laughs> 이렇게 깔끔한 거면은 찬이, 영빈.
아니, 근데 둘이 좀 박자 좀 맞춰서 추지.
그 지금 뭐 어느 부분을 <laughs> 얘네가 어느 부분을 추고 있는지 모르겠.
<laughs> 아니, 따로 놀아. <laughs> 누굴 봐야 돼? 얘들아, 흥분했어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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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지난, 지난주부터 잘 춘대.
아니, 형.
둘이 어디 보고 추는 거야?
아, 우리가 오른쪽을 보고 있어서 그래. 여기를 봐줘야 돼.
그래? 아, 이렇게 봐야 돼?
아, 이렇게.
재윤 씨는 재윤 씨 카메라 봐요.
아.
여기 앞에.
저기 웹캠, 저기 웹캠.
왜, 왜 저거?
아, 예.
네.
나 여기 있어. 어, 어, 인, 인, 그거 됐다. 인식 됐다. 찾아봐도 나야. 여러분, 저희가 또 지금 대면으로 무대를 못 보여드려서 이렇게 제페토로 보여드린 게 한편으로 너무 아쉽네요.
음. 저희가 제페토로나마 댄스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.
실물로 봐야 되는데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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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우리 둘 다 위에 볼까, 위에? 이렇게 하면 위에 보나?
널 꽉 잡아다 놓기 전에 oh yeah.
저 갑니다.
어, 나 곰돌이 탔어. 아, 뭐야 이거?
나 뭐야?
<laughs> 이거 뭐야?
외계인이네?
아, 이제 하다 하다 이제 곰돌이를. 뭐지?
근데 둘이 잘 맞는데요, 지금.
제페토. 아, 지금 잘 맞.
<laughs> 아 진짜. 어!
아, 둘이 군무네. 아, 이거 다리 왜 이렇게 짧아 이거?
아 저거 그거야, 인형. 진짜 발은 초록색이야.
아, 진짜?
어.
어.
아 헤이마마.
와, 헤이마마 요즘 너무 인기 많아.
보여줘.
아, 나 이거 모르, 모르는데? 뭐지? 몰라.
아, 얘네가 추는 거.
아, 얘가 춤추네.
우와!
아, 얘, 아, 이 친구들 너무 잘 추네.
우와! 어떻게 알아?
와, 여기 진짜 업데이트.
제페토가 어떻게 알지?
와, 최신이네.
와. 아니, 제페토가 어떻게 알아? 야, 우리보다 더 유행을 잘 타잖아.
누콘이래. 아니, 옷은 언제 갈아입었어? 나 지금 못 본 사이에 옷을 갈아입었네?
그러니까 파자마로.
노제 저리 가라 준대. <laughs> 너무 웃겨. 아, 뒤에가 이렇게, 이렇게 나오는구나.
음.
저 표정 이쁜 표정 해주세요. 저 표정 웃는 거 해주세요. 너무 공격적인데? 공격적인 거 말고 웃는 걸로 좀.
아, 근데 얘네가 <laughs> 노재윤요?
노재윤이래.
<laughs> 도저히.
노재윤. 노재윤.
어, 덥다.
너무 잘한다. 근데 그거 댄서분 그 아예 그거를 따신 것 같은데?
그러니까 하셨나봐. 어.
제페토가? 노태양 노재윤이라는데. <laughs> 계급 미션이래. 아, 노래가 길구나 원곡이. 에이. 머리 망가짐이 없는 거 보래.
곡 떼면서 마이크 드릴게요. 팔 페이지 중간에 방탄소년단 곡 소개랑 데이비드 게타 곡 소개 같이 해주시고 미션들 하겠다고 설명해 주시면 돼요.
네. 여기 샵 잘하나 보다. 맞지? <laughs> 머리가 안. 오 주년 너무 행복하다. 여러분 근데 진짜 만약에 스페이, 아, 스테이션 Z가 없었으면 저희가 오 주년, 지금 오 주년 딱 됐을 때 그냥 아무것도 없이 지나갔을 수도 있어요.
음.
그냥 저희가 뭐 편지나 그런 팬카페에 남기는 글들로 끝낼 수 있었는데 이렇게 스-, 스테이션 Z 라디오가 딱 마침 저희 오 주년에 잡혀서 스케줄이 너무너무 행복하네요, 정말.
진짜 오늘 이렇게 또 열두 시가 되자마자 이렇게 축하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쁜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네, 우리 판타지 여러분, 청취자 여러분, 오늘 또 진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.
맞습니다. 또 이게 열두 시라 또 많은 분들이 주무시려고 하는 시간이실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저희 태양이랑 저랑 디제이 한다고 하니까 많이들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그쵸? 네네.
네, 저희 그리고 지금 이거 십 페이지 딱 클로징 때 얘기를 드리는 건데요.
네. 네네네.
네, 스테이션제트 실시간 문자 소개까지 하고 그 다음에 밑에서 어, 실시간 문자 소개 이렇게 보내주셨잖아요. 오 주년 축하한다고.
네네. 네.
그러니까 이제 영상 편지를 네, 팬분, 네, 판타지 분들한테 네, 두 분 다 각각 영상 판타지 분들한테 감사 인사 영상 편지 하시면
아, 저희 판타지. 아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그냥, 그냥 뭐 어디 보고 이런 거 없이 그냥 하면 돼요.
돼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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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편하게 네. 해주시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쭉 읽어주시면 돼요.
네?
네.
네.
거의 마무리다.
음. 판타지가 좋아했으면 좋겠다.
앞으로 이 배경은 이제 저희가 독점하겠습니다. 이 재즈바 배경 제가 찜했기 때문에, 예, 그때 이제 내가 찜했던 거기 때문에, 예, 앞으로도 계속.
어, 이거 그때, 그때도 <laughs> 해주셨던. 어.
머리 아파. 콩.
어? 재, 재즈에 맞춰서 춤을 추는데? 판타지들이 STATION Z 라디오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. 맞아요, 이거 비랑 어울리거든요.
어, 그 하시는 거죠? 상의 뭐 있어요?
저 되게 초라한 의상으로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?
뭐 없나? 저, 좀 내려봐 주세요.
되게 막, 어, 막 안아주고 싶다 이런.
아, 가, 멋있는 거 뭐 없나?
판타지 여러분, STATION Z 라디오
이것 좀.
어, 옷이 진짜 많네.
많이 보러 와주셔서 감사해요.
아, 초라해. 바지를 안 입고.
판타지가 좋아해 주셔서 저도 너무 좋아요.
<laughs>
제작진분들께서도 너무 잘해주시고 좋아해 주셔가지고 저희도 재밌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
어, 진짜 많다.
체크가 더 없어 보이는 것 같아. 아니, 그 상의, 상의.
<laughs> 아이고, 비 오는데 반바지 안아주고 싶다.
체크 정도.
아, 진짜요?
재윤아, 안아주고 싶어.
아, 웃긴 거 하고 싶은데.
웃긴가요?
응, 웃긴 거 없어요.
재윤아, 재윤아.
아, 이거, 이거, 이거 이거 이거.
언젠가 돌아올 그곳에.
형, 내가 분위기 좀 내봤어.
왜?
내 옷, 내 옷 기대해줘.
뭔데? 팬, 팬, 팬티만 입은 거야?
어, 옷이 없어졌어. 옷이 없어졌어.
로딩돼서 안 보이는
이게 알몸도 되는 거예요?
네?
로딩된 엔진이라 안 되는
와.
아.
근데 알몸은 좀 그렇겠다.
어, 나, 나 반바지 했지.
비 오는데 알몸은 좀.
다른 거
다른 거.
아보카도 있어.
아보카, 아, 웃긴 거 없나? 너무 귀엽다. 와, 이거 진짜, 어, 어, 진짜 많다.
어, 처량해 보인대요.
아, 처량해 보인다고요?
아.
맞아요. 별시 들을 때는 이렇게 들어야 돼요.
이거 할까요? 아니. 안 돼요? 렉 걸렸나봐.
You are my star. 이 노래는 너에게.
어, 이거
불빛 하나 없는 길을 걷네.